아이디 이팔팔삼일 Variant Standard Title 장민호 결혼식의 뜨거운 키스. 장민호 결혼식의 뜨거운 키스. 한국 가요계의 재능 있고 온화한 예술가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하고 꽃향기로 가득한 음악적인 행사만이 아니었다. 그날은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울린 특별한 순간, 바로 그와 사랑하는 아내의 뜨거운 키스로 기억될 것이다. 그 순간 식장의 조명이 서서히 낮아지고 잔잔한 음악이 흐르자 장민호는 천천히 신부에게 다가갔다. 그의 눈빛에는 감사, 사랑, 그리고 숨길 수 없는 행복이 가득했다. 그는 신부의 손을 잡고 두 사람만 들을 수 있는 말을 속삭인 후 그녀에게 길고 깊고 뜨거운 키스를 건넸다. 그것은 단순한 결혼식의 의식적인 키스가 아니었다. 사랑의 연결, 오랜 세월의 기다림과 믿음이 담긴 키스였다. 수많은 감정이 응축된 그 한순간 모든 것이 풀려나듯 흐르며 주변의 모든 이들이 느꼈다. 장민호는 진정으로 행복했다는 것을. 신부, 그가 온 마음으로 사랑한 여인은 그의 품 안에서 미소 지었다. 두 사람은 마치 세상에 단 둘만 남은 듯 모든 시선이 머문 가운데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키스는 과장되지도 연출되지도 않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 보는 이의 마음을 움직였다. 오랜 외로움을 지나 마침내 서로를 찾은 두 사람의 사랑이 현실로 완성되는 순간이었다. 그 후 식장은 길게 이어지는 박수와 감동의 눈물로 가득 찼다. 많은 이들이 말했다. 그토록 행복한 장민호는 처음 본다. 음악으로 수많은 이의 마음을 울렸던 그가 이제는 단 한 번의 키스로 세상을 감동시켰다. 그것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의 마음이 담긴 키스였다. 그 장면을 담은 사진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갔다. 수많은 이들이 그것을 올해의 가장 아름다운 키스라 부르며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진정한 사랑의 상징이라 칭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장민호의 얼굴에는 첫사랑을 만난 소년 같은 미소와 강한 확신이 함께 빛났다. 결혼식이 끝난 후 누군가가 그에게 그때의 마음을 물었다. 장민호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답했다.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그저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녀를 온 마음으로 키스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 단순한 말 속에는 꾸밈 없는 진심과 깊은 사랑의 무게가 고스란히 느껴졌다. 그날의 키스는 단순한 결혼식의 장면이 아니라 수많은 시련을 넘어 완전한 사랑으로 이어진 증표였다. 그것은 믿음의 키스, 행복의 키스, 그리고 영원한 약속의 키스였다. 시간이 흘러도 처음처럼 뜨겁게 타오를 사랑의 상징이었다. 결국 결혼식에서의 장민호의 뜨거운 키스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자 온 세상에 미소를 전한 사랑의 상징으로 남았다. 그것은 한 예술가의 외로웠던 여정을 마무리 짓고 사랑과 가족 그리고 완전한 행복의 새 장을 여는 시작이었다.